반갑습니다. 이십사 일 프랑스 칸 국제영화제에서 공식 행사에 참석한 샤론스톤 배우가 당시 홍콩의 케이블 연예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중국 대지진에 관한 소식을 들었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들었다면서 인터뷰가 시작이 되는데, 이번 일은 무척 흥미로운 사안이다. 애초에 나는 중국이 티베트를 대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그 누구도 타인을 나쁘게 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중국 정부가 나의 좋은 친구인 달라이 라마를 냉대했기 때문에 베이징 올림픽에 대한 어떤 입장을 가져야 할까라고 생각도 했다라면서 중국 정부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목소리를 높인 스톤은 그 와중에 이번 지진이 발생했고 이게 바로 업보, 카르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쁜 일을 하면 그것이 자신에게 그대로 돌아오기 마련이다 라면서 이 인터뷰를 진짜 중국 기자, 중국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한 거죠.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인터뷰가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중국에서 막 빠르게 퍼지자 중국에서는 샤론스톤의 출연작, 뭐 영화 뭐 있겠죠? 그런 상영을 금지해야 되며 그가 모델로 하는 많은 제품의 불매운동을 시작해야 한다 라면서 이제 불매운동이 벌어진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